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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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거기 위험해. 아만다 바로 잡힐 거야. 헐, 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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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이거? 이거 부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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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뭐 하는 거야? 클로스 말대로잖아. 이 행운의 마스터는 이 인형이 아닐까? 그, 그, 그럴지도 모르지만 빨리 돌아가고 싶은데 그럴 수 없네. 메리, 그만해. 해야만 해. 에드먼드처럼 방해하는 거야? 단순한 인형이잖아. 하지만 인간이 아니니까 방해되니까 부숴도 괜찮아. 그래, 부숴. 메리, 피터한테서 떨어져. 미안해, 아만다. 해야만 해. 이 애를 죽일 거야. 해야만 해. 메리, 기다려. 무, 무슨 짓을. 피터, 말해줘. 피터. 그는 피터가 아니야. 입 다물어. 네가 없으면 니콜라스를 대신 네가 죽었다면 피터는, 피터는. 피터, 응, 여기 있어. 괜찮아. 내가 있으니까. 괜찮아. 클로스, 이제 괜찮을까? 메리, 나 돌아가고 싶어. 왜 이런 일이. 메리, 이 세계에 말려들게 할 수 없어. 미안해. 네, 빨리 뭐라 빨리 빨리 경찰을 부를 테니까 빨리 받지. 내가 경찰을 부른다고. 이 편지는 인형회의에서 금발 왕자님이 지금 이곳에서 사람들을 위한 멋진 징벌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는 언제든지 기다립니다. 어이없네? 재판 통지. 항상 이런 느낌이지. 그럼 언제 그곳에 갈 거야? 언제라니? 얼른 단념하고 말하고 싶은 거야? 그게 편하지 않아? 그러면 우리 얘기가 끝나. 메리, 에드먼드의 일도 있어. 보지마. 내가 널 보면 널 죽일 거. 그럼 준비됐으면 가자. 잠시만요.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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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살이, 아, 됐다. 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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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음, 좋아. 어? 증거가 준비되지 않으면 인형회의에 가지마. 그런 사람이 불렀으니까 서둘러 가는 건 위험해. 그렇네. 증거? 안 열려. 별로 열고 싶지도 않고. 아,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아, 증거라. <clears throat> 증거. 읽을 시간이 없어. 벌레다. 밖에 나가고 싶지 않아. 아니, 그럼 증거를 어디서 찾아? 이거 보고 싶지 않다고 하고. 망가진 에드먼드, 망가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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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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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자. 가자고. 저 정말 기다리지 않는 아내, 아이, 아유, 다시. 정말 기다리진 않아, 아유, 아유. 정말 기다리지 않는 아이네. 이 멍청아. 그애 오랜만에 날 불렀어. 인형회는 이렇게 위험한 걸까? 이제 아무래도 좋아. 이걸 전부 끝내고 싶다고. 뭘 하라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아니요. 해피엔딩을 쓰면 좋겠네요. 메리는 상을 닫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준비됐어? 메리, 정말 거기 가고 싶어? 호출 받은 건 너지? 책임을 가져야지. 책임? 준비됐어. 가자. 이게 마지막일지도. 메리, 그곳은 보통 헤이븐이 아니야. 만약 네가 돌아가고 싶다면 돌아가도 좋아. 인형은 인형을 아니 인형은 인간을 거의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들은 거짓말할지도 몰라. 이 인형 회의는 인간에게 안전한 장소가 아니라고. 나중에 에드먼드의 일, 계약건도 다 사과할 거야. 우리 이야기는 이게 아니야. 하지만 이런 이야기는 단 한 번, 단 하나의 엔딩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 그 말이라면 인간이 되고 싶지 않은 거야? 이미 포기한 거야? 그건 그래. 네 몸을 분리해서 반드시 인간이 될 거야. 잊지 말라고. 자, 가자. 클로스, 내 몸이 바뀐 뒤에는 내 존재도 사라지는 거야? 와, 이렇게 꽃미녀, 꽃미남일 줄이야. 근데 남자 머리가 좀 이 세계의 존재가 사라질, 이 세계만큼은 사라질 거야. 인간의 존재는 마치 조약돌처럼 작고 쓸모없지. 네 존재도 쓸모없고 다른 사람은 금방 잊어버릴 거야. 그런가? 기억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 사람이라면 그다지 없는데 특별히 없네. 이제 결말이네, 메리. 내가 널 반드시 기억할게. 전혀 안 기뻐. 전혀. 넌 여전히 무례한 아이야. <clears throat> 도착했어. 법정에 빨리 못 가면 회의가 화를 내. 메리, 무슨 일 있어도 엿보면 안 돼. 이 세계 규칙이야. 그리고 모르는 사람과 얘기하면 안 돼. 어디에도 가지 말고 누구와도 눈 마주치면 안 돼. 정말이지 여기서 움직이지 않는 게 좋겠어. 애가 아니야, 클로스. 그럼 증명하려면 가만히 있어. 아니, 이 여자애는 저 인형 옷도 안 바꿨는데 얘는 자꾸 바뀌네요. 중, 주인공이라서 그런가? 이번엔 양갈래로 따았네요, 머리를. 엿보면 안 된다고 했는데 안을 봅니까? 아니요. 잠깐만 일단 살펴보자. 어... 뭔가 여러 가지가 있네. 마시, 머시멜로 같아. 이 인형 머리가 없네. 기분 나빠. 힐링 롤러 받았다. 환자 리스트 같은 거야. 그래도 이 이름은 뭔가 이상해. 지우시겠습니까? 네. 세이브를 좀 나눠서 할게요. 음, 뭐지? 저기 인형이 울고 있어. 여기 위험할지도. 안 가. 위험하면 안 가. 길이 없네. 가.
잡을까? 낚시 안 되네. 고마저씨 내용물이 나왔는데 반응이 없어. 괜찮을까? 딱히 없네요. 이거 뭐야? 이거 가져가? 아니잖아. 이건 뭐지? 안 열려. <clears throat> 이거 볼까? 슬쩍. 당연히 클로스는 나쁘지 않아. 앞처럼 책임질 수 없지. 하지만 누가 책임을 지는가는 지금 문제야. 소중한 히사메와 아사메가 부서졌어. 데리고 온 아이는 어디에 있어? 물론 그 애가 벌을 받는 거야. 다른 인형을 죽이는 건 범죄야. 마스터가 불쌍해라. 네가 서커스에 도망쳤을 때 네 아빠가 책임을 지게 되었어. 지금은 네 차례야. 그래, 인형을 죽인 것은 적합한 형벌은 그래. 챔버와 핀셋. 챔버와 핀셋. 챔버와 핀셋. 자, 소환하렴. 아닙니다. 아니요? 뭐가 아닌데? 형벌이 무서워? 그 애를 불러. 불러! 그 애를 부르라고! 그 애는 나쁜 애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그러면 혼자 벌을 받겠다는 거야? 그 애가 정말 안 나쁘다는 거야? 누구도 안 죽였다고? 그 애는 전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제가, 제가 전부 했다고요. 이 손으로 모두를 죽였습니다. 챔버와 핀셋이 피터 아들의 처벌이 되다니. 피터가 없으니 유감이네. 제페토가 없는 피노키오는 있을 수가 없지. 그리고 블루 페어리? 기댈까? 피터가 분명 그애를 보고 싶다고 생각해. 아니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제페토라니, 피터라니, 이제 필요 없습니다. 전 애가 아닙니다. 아빠가 절 돕는 건 이제 필요 없다고요. 그래? 그래, 그래? 그러네. 정말 신기하네. 정말 굉장해. 클로스, 훌륭한 어른이 되었어. 클로스가 내일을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어. 거짓말. 피터를 찾아야 돼. 아니면 클로스가... 피터를 찾아봅시다. 피터가 어디 있을까? 뭐니? 아니네. 레이트님 어서오세요. 지우시겠습니까? 지웠는데 왜 자꾸 지우러 가지? 피터야, 피터야. 또 어디 막 숨겨진 그런 게 있나? 딱히 안 보이는데.
여긴 안 열리고. 어? 은희? 힐링 럴러비를 발견했습니다. 시시한 책뿐이야. 행복한 가족 그림입니다. 좋아 보이네요. 시시한 책 중에서 피노키오 책을 발견했습니다. 읽겠습니까? 네. 어? 일 개월 들어왔는데 왜 사냥을 할 것 같은 아이의 그림 클로스랑 닮았어. 이름은 니콜라스. 클로스에 대해 알아? 갑자기 말하니까 깜짝 놀랐잖아. 이 게임은 뭐야? 그래, 알겠다. 친구야? 음, 그래. 다행이네. 클로스가 지금도 따돌림 당한 거 싶었어. 넌 그 사람의 아들? 그 사람? 아빠? 응, 아빠 아들이야. 아들이었어. 내가 죽은 것 같아 싫어. 아, 아빠랑 더 같이 있고 싶었는데 그럼 아빠가 더 행복해질 테고 클로스도. 아, 누나 이름은 뭐야? 메리. 메리, 메리, 메리. 귀여운 이름이네. 메리 누나, 클로스 지금 행복해? 그럴지도. 곧 인간이 될 테니까. 그래? 인간으로? 누나랑 바꾸는 거야? 나도 바꾸고 싶었거든. 바꾼다고? 치유되는 거? 인간의 몸은 약해서 안 돼. 그런 이유로 아빠가 클로스를 만들었어. 클로스랑 교환할 생각이었지만. 그런데 교환이란 게 몹시 아파. 자신의 몸이 무거워져서 계속 자고 싶은 거야. 만약 몸이 나쁘면 계약을 받은 사람이 정말 잠들어버려. 아빠가 그걸 클로스한테 말했지. 클로스가 두려워한다는 걸 알게 됐지. 하지만 그애, 그한테 괜찮다라고 안심시켜주고 싶었어. 하지만 그건 아니야. 클로스는 내 소중한 친구. <clears throat> 나랑 놀았어. 하지만 어른은 맘대로야. 아빠는 나랑 클로스의 행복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내 가슴은 고통스러워도 서커스에 가고 싶었다고. 아빠는 무척 놀랐지. 내가 치료될 거라 생각했어. 밴드가 시작됐을 때 소리만으로 가슴이 두근거렸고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 재밌지? 서커스 소동에서 내가 죽은 거야. 재밌지? 죽어도 멀리서 서커스 빛이랑 동물이랑 사람들을 전부 봤어. 즐거웠어. 이 애는 정말 애일까? <clears throat> 지금도 분명 클로스랑 아빠는 나에 대해 생각하겠지. 저 메리, 아빠랑 클로스한테 이 일을 얘기해주면 좋겠어. 이제 됐어라고. 난 이제 괜찮아. 아빠가 슬퍼하는 걸 보고 싶지 않아. 클로스는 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죽는 것은 내가 택했으니까 그리 된 거야. 분명 지금도 아빠랑 클로스는 자신을 탓할 거야. 어른들이란 항상 그래. 괜찮다 말해도. 글쎄, 어른들은 항상 자신을 비난하지. 말해줄게. 고마워, 메리 누나. <clears throat> 메리가 표정이 안 좋아졌네요. 원래 이랬나? 이 낙서는 누구랑 닮았습니다. <clears throat> <coughs> 별로 내가 쓴 이야기는 전부 질려버렸어. 포기했어. 내 쓰는 건 즐거워. 행복한 이야기를 썼으면 좋겠어. 행복한 이야기는 나한테 부-, 불가능할지도. 어쩔 수 없네. 이 펜을 줄게. 아빠한테도 받았어. 좋은 이야기를 쓰고 싶다 말했어. 클로스가 인간이 되기 전에 좋은 이야기들을 나한테 보여줘. 그 미소는 아이에게 거짓말하는 어른이랑 비슷해. 왠지 차분하네. 알았어. 몸이 바뀌는 게 두려워? 두렵지 않아. 인간보다 인형 쪽이 좋을지도. 마찬가지잖아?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메리라면 괜찮을지도. 해피엔딩이 되었으면 메리나도 클로스도. 이 아이는 정말 몇 살일까? 니콜라스? 고마워. 마치 아무, 아무, 아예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그림처럼. 펜을 받았네요. <clears throat> 돌아갔네요. 인간의 여자아이? 안녕하세요. 클로스가 도-, 인간이 돌아갔다고 하는데 너였니? 아저씨가 피터예요? 요즘 애들은 예절을 지키지 않는 건네. 그래, 내가 피터야. 네 이름은? 메리예요. 만나서 반갑다. 아니, 그게 끝이야? 설득을 하라고. 클로스가 지금 큰일이에요. 그래. 어라? 도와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가 있으니까 난 아무것도 안 해. 클로스는 더 이상 애가 아니야. 난 도와줄 수 없어. 내가 있었다는 게 뭔가요? 클로스가 인간이랑 함께라는 그런 거? 난 소중한 선물을 줬어. 인형으로서 불편함이 없는 삶을 줬지. 그래도 아직 인간이 되고 싶다고 하니? 잃어버린 걸 고칠 수 없어. 내 아들이, 아, 내 아들이 될 수 없다면 그 애한테 전부 말했지. 아니에요. 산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고통스러운 거. 오, 클로스가 널 선택해서 다행이군. 하지만 그 생각은 애 같아. 좋아요. 약한 어른이 되고 싶지 않아요. 이제 됐다랑 같지. 그러냐, 아니, 그러나 아직 인간이 되고 싶다면 난 클로스를 도울 수 없어. 아들이 아니지. 클로스는 그냥 만들어진 인형이야. 나랑 관계없어. 인정하는 게 좋아. 최악이에요. 당신이 만들었잖아요. 쉽게 지울 수 없는 거라고요. 사실이었지만 그를 만든 이유는 진짜 아들을 도우려고 했을 뿐이야. 인형은 사람이야. 어떤 세계에도 어떤 사람이라도 부모는 언제든지 마음대로 해요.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면 제가 하겠어요. 그래, 뭘? 도와줄 거예요. 클로스를. 그렇다면 조심하도록. 넌 인간이니까 아무것도 못할지도 몰라. 내가 말릴 수 없겠지. 말릴 수 없겠지만 범인이 되어도 상관없어? 지금도 돌아갈 수 있어. 그래도 좋아? 가기 싫어요. 그럼 조심해. 쿨하다. 아, 또 떠버렸네. <clears throat> 전투 조작법도 아까 봤죠? 자, 인형이 세 개가 됐네요. 클로스, 메리, 왜 여기에? 어서 혼자라도 돌아가. 싫어. 빨리 돌아가. 넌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 널 도와줄게. 메리, 그만해. 이걸 부수면 이십 분간 여기에 가둬둘 수 있어. 그렇게 무섭진 않을 테니. 네 팔에다 난 나쁜 아이라고 이십 회 정도 찌를 거야. 아, 그, 그건 좀... 그럼 어떡하지? 메리, 돌아가. 이 심판은 너에게 책임이 없어. 그건 이미 알고 있다고. 그냥, 그냥 분한 것뿐이야. 우린 함께 했다고. 그렇지만 혼자 돌아가는 건 싫어. 제멋대로 나가시네, 넌. 알겠어. 날 두고 싶다면 날 위해 증거를 모아줘. 증거? 그런 건 어딨어? 무슨 뜻이야? 회의는 희망과 용기가 넘쳐흐르는 얘기만 알고 싶어해. 회의는 사실이라든지 전혀 신경 쓰지 않지. 변명만 있으면 용서해줄 거야. 그러니까 네 마음을 정확히 보라고. 왜 내가 그런 짓을 했는지 증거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응, 알았어. 메리, 이런 거 하지 않아도 괜찮아. 혼자서 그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아. 에드먼드도 없이 클로스도 죽으면. 약속했지? 날 돕겠다고. 왜 책임지지 않는 거야? 미안해, 메리. 그렇다면 가자. 하지만 서둘러야 돼. 입구는 그 방 오른쪽이야. 난 가지 못하니까 대신 이걸 배워가. 메리가 힐을 기억했습니다. 에드먼드가 널 지킨다고 약속했어. 나도 그래. 안 그러면 그 시끄러운 소리를 영원히 머리에 듣겠지. 클로스가 바뀐 걸까? 아니, 처음부터 이런 사람이었지. 내가 눈치채지 못했던 것뿐이고. 내가 증거를 찾지 전에, 아니, 찾기 전에 죽지 마. 나한테 명령하는 거야, 바보 아가씨? 알았어. 죽지 않을게. 그러게요. 스킬을 쓰지 못하는데. 힐은 쓸 수 있겠지? 쓸 수 있다. 어디에서 막 그 마법봉 같은 거를 얻을 수 있었나 봐요. 입구는 여기서 오른쪽이야. 거기서 오른쪽이라고 했는데. 오른쪽? 어디서 오른쪽 가야 된다는 거야? 여기? 피터를 찾아야 돼. 아니. 피터. 아직 볼 일 있니? 아니요. 클로스를 안 도와줄 거니? 바쁠 테니 어서 가라. 서성이고 있지만. 시시한 책뿐이야. 시시한 책뿐이야. 아니, 이미 얘기를 다 끝마쳤는데. 짱님 어서오세요. 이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또 버그인가 설마? 일단 한번 끊을